자, 나도 할 수 있어요. 이 이야기는 한 친구의 이야기예요. <clears throat> 자, 저 친구가 누군지 목사님이 알려줄게요. 자, 저기에 좀 목사님처럼 배가 나온 친구가 있어요. 다 이유가 있어요. 배가 왜 나왔을까? 많이 먹어서 그렇지요. 저 친구의 이름은 하루에 3번씩 꼭 밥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름이 그렇지요. 어? 난 삼식이. 잠깐만요. 삼식인데 이름이 싫은가 봐. 자기는 삼식이야, 삼식이. 왜 삼식이냐면 하루에 밥을 3번 꼭꼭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 아주 많이 먹어요. 얼마큼 먹는지 한번 볼까요? 야, 목사님보다 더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저 삼식이가 저렇게 하루에 3번씩 밥을 꼭꼭 먹는데 저 친구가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어요. 저 친구가 예수님이 저곳에서, 저 예수님 계시죠? 예수님이 저 끝에서 말씀을 전하신다는 소식을 듣고서 엄마한테, 엄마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데 제가 예수님 만나고 가려면은 점심도 굶어야 되고 저녁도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했더니 엄마가 저 삼식이에게 무엇을 줬냐면은 도시락을 줬어요. 자, 도시락이 있는데, 자, 저 도시락. 저 도시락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뭐가 들어있을까?
자,
어떻게 알았어? 우와, 빵! 우와.
빵이 5개 들어있어요. 그리고 또
너의
물고기 2마리. 그래서 오병이어가 저 친구가 갖고 도시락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요. 자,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고 계시는 곳에, 자, 예수님이 저렇게 앉아 계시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데 거기에 삼식이가 짜잔 하고 나타났어요. 자, 삼식이가 예수님 말씀을 많이 듣고 있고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들어보니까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 모두를 사랑하신다고. 그런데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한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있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가지고 어두워졌어요. 그런데 먹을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저 친구만 도시락 있고 삼식이만 있고 나머지 사람은 어떻게 해요? 도시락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삼식이가 결심을 했어요. 예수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셨고 또 누군가를 사랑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삼식이는 지금까지 자기 혼자만 먹고 자기만 배부르면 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나눠주고 사랑해주고 아껴줘야 한다는 걸 배웠어요. 그래서 삼식이가 아주 큰 결심을 했어요. 그 결심이 뭐냐면은 자기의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리기로 한 거예요.
어떻게 됐어?
자, 예수님께 드리고 나니까 예수님께서 삼식이의 저 도시락을 받고서 어떻게 했냐면은 감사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렇게 귀한 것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먹고 우리 모두 행복하게 해주세요. 자, 그런데 삼식이는 자기가 먹는 것밖에 없잖아요. 근데 저기 사람들이 많지요. 저 사람들을 다 먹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이 감사 기도하고 난 뒤에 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줬더니 어떻게 되냐 보세요.
감사기도 했더니 어떻게 됐어? 점점 점점 이거 봐. 계속 계속 기도했더니 빵이 계속 계속 생겨요.
빵도 계속해서 생기고 물고기도 나눠 먹을 수 있었어요. 자, 그래서 삼식이가 깨달았어요. 아, 예수님을 믿고 또 내가 예수님께 나의 귀한 것을 드렸더니 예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주시고 함께 행복해질 수 있었구나라고 이렇게 느낄 수 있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저 삼식이가 비록 배는 나왔고 많이 먹기는 하지만 예수님 말씀을 듣고 그 마음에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이제는 두 번 다시는 나 혼자 먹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며 살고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어요. 왜냐하면 너 혼자 저렇게 먹을래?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배가 나오고 뚱뚱해지지만 또 어떻게 돼요? 예수님은 나하고 아무 관계없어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렇게 되면 어떻게 우리 마음이 벽돌과 같이 돼버려요. 그리고 딱딱해져서 우리가 마치 어떤 사람이냐면은 저렇게 저 아저씨같이 딱딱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돼요. 자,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을 갖고 싶어요? 다른 사람을 사랑해주는 마음을 갖고 싶어요? 벽돌 같은 마음을 갖고 싶어요? 딱딱한 아저씨 같은 마음을 갖고 싶어요?
사랑하는 마음 갖고
그렇죠. 목사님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싶어요. 자, 우리 친구들, 여러분들 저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님께 나의 가장 귀한 것을 드리고 또 그것을 나눌 수 있는 우리 귀한 영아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할게요.